어, 조심하세요. 메기 다쳐요.
애기 다친다고?
<laughs> 아니, 잡는 거 찍어도 돼요? 메기 다친다 했죠?
애기 아프다고!
<laughs> 아, 괜찮으세요?
그치, 그게 정상이지.
괜찮, 괜찮으세요?
애기 다친다.
<laughs> 구독은 했니? 오늘 시장을 쫙 돌고 재밌는 에코리움이 있다 해서 에코리움까지 돌고.
근데 제가 재밌는 얘기 하나 해도 돼요?
뭔데요?
택시를 탔는데 여기 서천 택시분이시잖아요. 저희가 여행객 같아 보였는지 여행 오셨어요? 이래가지고 어디 가세요? 이러더니 저희 그냥 아직 안정.
어, 여기는 근데 다른 시장들에 비해서 활기차다. 엿장수님이세요?
예. 뭘 원하셔?
엿이요.
엿?
엿 주세요.
여, 여기 있잖아, 여, 지금 호박엿.
아, 엿 자르는 거 보고 싶었는데.
어. 여기 나왔잖아.
근데 왜 지금은 이렇게 안, 초심을 잃으신 거 아니에요, 지금?
이제 연식이 돼가지고서 이제 늙어서, 어, 연식이 돼서 못 놀아, 이제.
아, 그런 거예요? 아, 아, 내 미래 모습인가? 저도 이렇게 다니거든요. 와, 이거 뭐야? 감, 홍시인가?
어디서 오셨어요?
저 부산이요.
나는 방송국에서 오셨나 했네.
아, 아, 아니에요. 이분들은 뭘 찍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같이 오셨구만.
어머니가 너무 예쁘셔가지고 찍고 있는 것 같은데.
아니요? 나요?
네.
모자 벗으면 좀 이쁠려나?
아! <laughs> 홍시 얼마 해요?
만 원이요.
이렇게 해서 만 원이요? 이렇게 해서 만 원이요? 에? 어, 이거 마다. 오가, 오가피. 어, 돈 떨어지는 소리. 여기요. 뭐 드세요? 식사하시는 거요. 식사하시는 거요. 아, 아 괜찮아요. <laughs> 저기 가서 아 하래요. 빨리. 여기 이 사람 주세요.
아유 맛있겠다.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근데 왜 항상 시장에 오면은 이런 젊은 사람들이 나밖에 없지?
네. 그래서 저희가 홍보 영상을 찍으러 온 거죠.
진짜로.
네.
여기가 이제 수산물, 농산물 식당. 방어 있으면 방어 회 처먹는다 진짜 오늘. 와, 근데 잘 해놨다 엄청. 와. 와, 여기는 야구르트 이모가 여기까지 들어와서 이렇게 해주신다. 배추 봐라. 엄청 크다. 야, 배추 봐라. 방어 있습니까?
방어라고 해요.
방어 왜 들어누웠겠노?
두 시에 예약된 거.
에?
두 시에 예약. 두 마리.
얘는
아,
맛있는 거 거니까.
뭐예요? 쟤는 네.
예? 얘는 고기들이 배설물, 스타킹인데 배설물 걸러내는 거 이게.
어, 나는 무슨 뱀장어 이런 건 줄 알았어.
지금, 지금.
아, 나는 뱀장어 이런 건 줄 알았어, 진짜.
<laughs> 예, 예. 그래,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완전 장보기 진짜 좋게 돼 있어. 농수산물 이렇게 그냥 다 같이 돼 있으니까. 아, 근데 그런 게 있잖아요. 원래 이런 시장 오면은 원래 비린내 이런 게 있어야 되잖아요. 여기는 비린내가 하나도 없어요. 와, 쟤는 뭐 메기예요?
물메기.
어, 물메기를 저렇게 귀한 걸 여기서 다 보네? 요새 물메기가 잘 안 잡힌다고.
아,
이 서울 사람, 서울 촌놈들은 잘 모른다고.
신기하게 생겼다.
네, 이 사람들은 서울 촌놈이어서. 무식해서라니.
<laughs> 어, 조심하세요. 메기 다쳐요.
되게 다친다고?
<laughs>
이 정도예요.
와.
예, 잡을게요.
네. 잡는 거 찍어도 돼요? 메기 다친다 했죠?
배가 아프다고!
<laughs>
아, 진짜.
메가 메기.
메기가 문제야. 내가 아프다고!
아, 괜찮으세요?
그치, 그게 정상이지.
괜찮, 괜찮으세요?
메기 다친다. 아니라.
<laughs> 저는 부산이에요.
어디서 나왔어? 저 친구들은 촌스러운 애들, 서울 애들.
아. 네네. 어, 티위터 흰 바지인데.
나도 흰 바지인데.
<laughs> 와, 서비스로 주시는 거예요?
같이 먹어야 맛있어.
아, 대박. 와우. 너무 많이 주시는 거 아니에요?
넉넉히 드시라고.
메기가 많이 비싼가 봐. 어, 너무 많이 주시는데요?
인원이 너무 많잖아.
헐. 메기가 얼마길래?
이만 오천 원이요.
예? 거짓말 진짜요? 이거 한 개 이만 오천 원이요? 와, 여기 너무 신기하다. 코너 돌면 바로 식당이야. 내가 냄새 맡아볼게. 어, 아침에 잡은 거 맞다.
야,
음, 먹어봐. 진짜 맛있어. 명장님 왜 제 거에다가 드세요?
정신이 없어.
<laughs> 어, 내 초장에다가 같이 찍어 먹으려고 하시는.
아, 정신이 없어. 죄송해요.
음! 와, 물메기 엄청 커. 약간 엄청 살이 야들야들해서 딱 넣었을 때 없어지는 맛이야. 일반적인 물고기 살이라고 생각을 하면 안 돼. 음.
갯벌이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지정이 되면서 여기가 이제 보시면은 지금 개미들이 이렇게 잎을 물고 가는 모습을 보실 수 있어요.
네네네네. 오. 우와, 귀여워. 일맨. 와, 겁나 귀여워. 이거 잎을 왜 들고 갑니까?
얘네들이 잎을 물고 집으로 가서 이걸 씹어서 버섯을 키우거든요. 버섯의 양분을 만들기 위해서 잎을 물고 가는 거예요.
네.
열대 우림을 재현해 놓은 공간입니다.
와, 덥다 더워 벌써부터.
이 파쿠라는 종은 인치어라고 해서 사람 이빨이랑 비슷하게 생긴 이빨을 가지고 있어요.
헐.
실제로 열대 지방에서 남자들이 이렇게 나체로 수영을 하다가 중요 부위를 물린 그런 사례도 가끔 사망 사례도 있었다고 외신에 보도된 적이 있습니다.
어? 진짜요? 진짜요? 누가 암컷일까? 흰 동가리는 무리에서 가장 큰 한 마리가 암컷이에요. 만약 이 암컷이 죽으면 수컷 중 가장 큰 한 마리가 암컷. 에?
이제 수컷이 암컷으로 변할 수 있는데 그거는 호르몬 때문에 그렇게 변환이 가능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헐. 와, 이거 뭐야? 잘, 이거 진짜 나무입니까?
네, 진짜 나옵니다.
와, 잘 해놨다. 얼마 전에 사실 저는 아쿠아리움 갔다 왔거든요. 근데 거기보다 훨씬 잘 돼 있어요.
아, 그래요?
국립이어서 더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약간 대기업보다 훨씬 더 잘 돼 있는데? 바다에 사는 산호는 광합성을 한다. Yes!
응, 아니야.
X네. 어르신들 귀여우시다. 이렇게 같이 세 분이서 가면서. 알다 브라이지 브라육지 거북.
아유, 진짜 느리다 너.
우와. 네? 좀 빠른 편 같은데?
어.
우와, 먹는다. 우와, 혀마중 나오네.
잠시만, 얘는 몇 살인지 제가 맞춰볼게요. 저 등에 나이테를 보고 맞추는 거예요. 한 열 살 됐네요.
오.
맞아요?
네.
진짜요? <laughs> 어, 목도리도 마뱀 나다. 어, 쟤 근데 좀 너무 야하게 걸터 앉아있다. 어, 진짜 너무 야하게 걸터 앉아있는데? 여기가 사막여우들이에요. 야, 진짜 귀엽다, 너. 어. 누가 사막여우를 유기를 했어요? 그냥 귀엽다는 이유만으로. 이게 진짜 이기심이라니까. 안쓰럽다, 뭔가. 근데 쟤네도 사납나요?
그래도 맹수니까요. 병아리나 뭐 이런 것도 먹이로 주고.
병, 예? 병아리요?
네. 잡식이긴 하지만 주로 육식을 하는 동물들이기 때문에 뭐 밀웜이나 양팡님을 반겨주고 있는 거예요.
<laughs> 어, 대박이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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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어. 가시꼬리 왕도마뱀. 가시꼬리답게 그냥 꼬리만 딱 내주고 있네. 퍼포먼스가 딱 좋네, 얘는.
여기 앞에 퍼포먼스가 좋은 prairie dog도 있어요.
어? 살아있어요? 아! 이거 아니야?
걔는 마멋입니다.
아, 그래요? 어, 난 프레리. 어, 뭐 하는 거야?
사막의 파수꾼이라고 적혀 있잖아요.
네.
동료들이 쉬거나 밥을 먹거나 할 때 한 마리가 이렇게 높은 곳에 올라가서 천적이 오는지 안 오는지 이렇게 확인하는 그런 습성이 있어서
와. 아, 밥 먹는 거 지켜주는 거구나. 근데 안 지키고 딴짓 하는데요.
이제 한 마리 지키고 있으니까 이제.
어, 얘는 꼼짝말 안 해, 진짜. 귀여워. 어, 쟤 봐. 쟤 왜 저래? 어, 근데 너무 잘 해놓은 거 아니에요? 근데 이게 관리하는 것도 엄청 힘들 것 같은데. 근데 그런 거 알죠? 원래 이런 우리 같은 데 오면은 냄새가 딱 난다고요. 근데 여기는 냄새가 하나도 안 나요. 와우, 여기가 이제 대한민국에서 유일하게 볼 수 있는 턱끈 펭귄과 젠투 펭귄. 오, 쟤 봐봐. 와, 지린다. 인공 눈 내리는 거 진짜 처음 봐. 제가 너무 궁금한 게 많았죠? 물음표 살인마여가지고. 아니, 서천이란 곳을 처음 와봤는데 서천에 대해서 조금 수박 겉핥기식이지만 굉장히 할 것도 많고 볼 것도 많은 곳이란 걸 알게 되었고, 다시 여행을 서천으로 다시 한 번 더 오게 된다면 긴 시간 동안 여기에서 머물면서 여행을 해봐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